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 전체 오디오북의 맨 마지막 부분 part 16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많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을 끝내면서 저희가 어떻게 new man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런 reflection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사실 기독교인들이 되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렵고 비참한 환경에 혹은 성적으로 타락하고 방탕하고 성격 파탄인 사람들이 더 많다. 부족할 것이 없다면 기독교인이 될 확률은 아주 적다. 예수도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이 더 따랐다. 부자들은 스스로 족하니 그런 구세주가 필요하지 않았다. 예수는 그런 비천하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구제하여 영광과 빛으로만 존재하는 신이 있는 앞으로 인도할 사명을 가졌었다. 신은 다른 차원에 있으니 우리가 직접 볼 수 없어서 구약에서도 제사장들이 그것도 수건을 얼굴에 가리고 신을 대면할 수 있었다. 신은 죄가 있는 곳에 있을 수 없고 그런 의미에서 신은 오직 신실한 크리스천들이 있는 교회 공동체에 더 가까이 가야 다가갈 수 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우리는 아직 도덕적이지 않은 크리스천을 외부로 나타나는 모습만으로 판단하고 그들이 비기독교인들보다 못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많은 것을 가졌다면 조심하라. 그것은 영원한 것도 아니고 내 것도 아니다. 신이 송두리째 가져갈 수도 있다. 내가 그토록 믿는 재산이 완전히 사라지는 날 더 큰 비참함을 맛볼 것이다. 또한 내가 착하게 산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나를 붙들고 사는 자아가 신을 대적하는 죄이고 그래서 다른 죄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 사탄은 너보다 훨씬 재주가 많다는 것을 알라. 마치 네가 침팬지보다 훨씬 우수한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사탄은 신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망했다. 이렇듯 훌륭한 인품과 똑똑한 사람들이 그 죄성을 깨우치는 일이 더더욱 힘들다. 만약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면 실망하지 말라. 신은 내게 무엇을 주었는지 잘 알고 있다. 어떤 고통스러운 환경을 주었는지 잘 안다. 이 비천한 고통은 너를 위한 축복이다. 내가 보잘것없는 처지에도 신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는지 신은 다 안다. 물론 훌륭한 인품과 재능을 받는다는 것은 분명 복이고 은혜다. 그들은 세상을 멋지게 살 수 있게 하는 자원들이다. 마치 먹을 음식이 많이 제공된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우리 크리스천의 목적은 단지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세상이 주는 이익을 누리고 사는 것에 있지 않다. 신은 우리를 단순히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에 만족하지 않는다. 우리 각 개인이 가진 죄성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구해내는 것이 신의 궁극적인 목표다.
단지 잘 달리는 말이 아니라 날개가 달린 새로운 종족의 말이 되는 것처럼 그의 자녀가 되는 것이 신의 최종 목적이다. 물론 이 날개가 자라는 동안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처음에 그 날개는 마치 어깨 위에 튀어나온 뼈같이 흉하게 보일 수도 있다. 아무도 그 뼈가 자라 날개가 될지 모른다. 하지만 그보다 더 이상한 모습으로 비춰질 수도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그게 네가 그리 바라던 크리스천이냐? 조롱할 수도 있다. 네 옛날 모습이 더 낫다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날개가 자라나고 있는 우리의 사정을 그들이 어떻게 알 것이며 또 마찬가지 과정을 가는 이들의 사정을 우리가 어떻게 알 것인가. 오직 그 과정을 아는 사람은 내 자신뿐이다. 신은 각 개인과 1대1로 상대한다. 그러니 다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레짐작하지 말라. 모든 안개가 걷히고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확연히 드러날 때 그 많던 인간들의 무성한 지레짐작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신이 태초부터 인간에게 가진 진정한 계획은 조각품 같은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자신과 같은 신성을 가진 자녀가 되도록 하는 것이었다. 예수를 우리 안에 받아들이면 우리는 지금까지 가졌던 인간의 특징을 가진 종족, 보통 말에서 전혀 다른 특징을 가진 새 종족, 날개가 달린 말이 된다. 그리고 예수는 그러한 새 종족의 첫 시조이다. 이것은 단순히 더 나은 사람이 되는 의미를 초월한다. 크리스천이 되지 않아도 다른 종교를 믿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 기독교가 타 종교와 다른 점은 바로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족이 되는 것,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한다는 데 있다. 진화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들은 항상 이 주제를 논란의 대상으로 삼았다. 만약 인간이 진화한 동물이라면 어떻게 진화해 갈 것인가? 옛날 사람들은 굉장히 키가 컸었다. 그리고 육중했다. 그러므로 그 당시 사람들은 인간이 미래에 더욱 강하고 크게 진화할 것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결과는 그 정반대로 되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진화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일 것이다. 우리는 인공지능과 결탁된 것이 미래의 진화된 모습이라 생각하기도 한다. 하지만 저자는 그와는 전혀 다르게 진화된 모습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진화는 이제까지 없었던 방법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또한 그 진화는 이미 시작되었는데도 그것을 알아채는 일이 매우 힘든 것으로 보인다. 이 진화는 신의 피조물이 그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한다. 그리고 이 진화는 2000년 전 팔레스타인에서 이미 시작되었다. 이 진화는 이 세상의 종족 보존 방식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신의 세상에서 시작되었다. 이 진화가 지금까지의 종족 보존과 다른 것은 첫째, 성적인 결합으로 자손을 대물림하는 것이 아니요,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부여받은 것도 아니다. 철저히 자기 선택에 의해 진화되는 것이다. 둘째, 그 선택은 새 종족이 되든지 혹은 안 되든지 둘 중 하나의 선택이다. 양다리를 거칠 수 없다. 그래서 우린 이 새 종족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강요는 없다. 셋째, 예수는 신성을 인간 세계 바이오 월드에 가져왔다. 이 종족은 유전에 의해 번식되는 것이 아니라 감염으로 번식한다. 그 예수가 가져온 신성에 개인이 가까워지면 그들은 예수 안에서 새로운 종족으로 태어난다. 예수를 가까이 하면 신성이 든 종족의 모델을 전달받게 된다.
넷째, 인간의 역사에서 봤을 때 종족 보존에 오랜 시간이 걸렸으나 이 새로운 종족의 번식은 굉장히 빠르게 진행한다. 예수가 태어난 후 2000년은 인간의 긴 구약의 역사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이 새로운 종족에겐 출발점이라 할 수 있다. 서기 후 2000년 역사가 증명하듯이 새 종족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고 점점 그 숫자를 더하고 있다. 다섯째, 구약에서 인간은 죄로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었지만 항상 신과의 교류를 통해 살아왔다. 신약에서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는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신은 우리를 우리가 원하면 신으로 되는 기회를 주었다. 이는 곧 뱃속에 든 아기는 태어나지 않을 권한이 없지만 새 종족에겐 그렇지 않을 선택이 주어짐을 말한다. 물론 태어나지 않는 선택은 죽음을 의미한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새롭게 태어난 종족들을 보았다. 예수의 제자들이 그랬고 역사에서 우리 여러 크리스찬들이 바로 이 새로 태어난 new man들이었다. 그들은 강했지만 세상이 주는 유혹에 흔들리지 않았고 행복했고 빛난 삶을 살았다. 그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죄로 타락하기 전의 세상으로 돌아간 것이다. 그들은 자신을 자신의 우월감으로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었다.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도록 만들었지만 그로부터 보답을 기대하지 않았다. 그들에게는 시간이 아주 많은 것처럼 보였다. 자기 일은 뒤로 하고 다른 사람의 일에 적극 나서서 도와주었다. 그리고 이 new man들은 나라와 인종을 초월하여 그와 같은 종족들을 알아봤다. 그들이 신의 자녀가 되는 성화의 과정은 마치 그 종족들만의 비밀스러운 나라를 이 세상에 만드는 것과 같다. 여섯째, 이들은 같은 종족이지만 개인적 성향이 모두 다르다. 그들은 각자 여전히 고유한 성격과 특징을 가진다. 물론 그들의 마음은 한결같이 예수의 마음으로 바뀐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빛을 대하면 우리 본연의 모습이 다 드러나 숨길 것이 하나도 없게 되는 각 개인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이 종족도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고유한 모습을 간직한다. 마치 소금을 친 재료와 음식은 똑같이 소금을 쳤다고 해서 모두 같은 맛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각 재료의 맛이 더욱 두드러지게 한다는 것과 같다. 소금은 재료의 맛을 없애지 않고 오히려 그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소금은 너무 많이 쳐서 맛을 망치게 하는 경우가 있으나 신이라는 소금은 그렇지 않다. 예수를 내 삶에 관여하게 하고 그를 그 밑에 놓을 때 진짜 내 본 모습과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 우리가 알듯 순교자의 모습은 다 달라고 독재자의 모습은 다 닮아있다. 그러므로 예수의 모습을 무궁무진하게 드러낼 가능성은 지구 위의 인구수만큼이나 많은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어떤 것인지 보고 싶다면 예수를 내 안에 들여야 한다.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내가 가진 죄성, 이기심, 질투, 욕심, 음란 등등만 드러난다. 내가 가진 장점들은 예수를 만나 진정으로 발휘될 때 내 것이 된다.
각 개인들의 장점은 각 재료가 가진 독특한 맛과 같다. 시금치, 배추, 당근 등등 그들이 가진 맛은 소금을 칠 때 더욱 맛있게 드러난다. 내가 내 자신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부분 사탄이 심어준 생각이다. 그리고 그러한 개인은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 마치 어떤 사회적 위치의 남자든지 기름진 음식과 술과 잠을 좋아하고 기차 앞에 앉은 여자를 머릿속으로 가늠하고 타락한 정치적 편견을 좋아하는 것처럼 똑같다. 하지만 이러한 나를 예수에게 맡길 때 나의 에고는 바뀐다. 나의 성격이 바뀐다. 사실 나의 원래 성격이라는 것은 없다. 나는 단지 자아라는 죄성이 있을 뿐이다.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죄의 성격은 별반 다르지 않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세상의 것을 즐기고 힘든 일을 싫어하고 질투하는 등 모든 인간은 다 똑같다. 내가 예수에게 나를 내놓을 때까지 진정한 나는 사실 없다. 나를 버릴 때 비로소 별반 다르지 않았던 인간들이 서로 달라진다. 크리스천이 아니었다면 똑같았을 사람들이 크리스천이 되면 개개인의 고유한 모습으로 구별된다. 마지막으로 일곱째, 나를 내려놓기 위해서는 나를 버려야겠다는 자기 확신이 서야 된다. 나 혼자서는 도저히 할 수 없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깨달음이 선행되어야 한다. 또한 이 내려놓음이 내가 생각하는 나, 에고를 강화시키기 위한 목적이어서도 안 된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라는 정의 내림 자체를 버리는 것이다. 우리의 삶에서 봐도 어떤 사람이 더 이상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선행할 때 더 인정받지 않는가. 예술가들도 더 이상 그의 그림이 뛰어나야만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그의 생각을 순수히 표현할 때 더 훌륭한 작품을 만들지 않는가. 나의 진정한 나됨은 내가 그리스도를 내 안에 영접하기 전까지는 없다. 나를 버림이라는 것은 나를 찾음이다. 나의 삶을 버림은 나의 삶을 구함이다. 매일 나의 욕망과 바람을 청소하여 나의 모든 것을 버리면 이 세상에서도 신이 거하는 영원한 삶, 즉 조이 월드에 다다를 수 있다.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은 크던 작던 절대 내 것이 되지 못한다. 나의 욕망에 조금이라도 미련을 두지 말아야 한다. 나의 욕망으로 인해 마음에 불안이 엄습할지 모른다. 하지만 내가 버리지 못하고 있는 이 바이오 월드의 그 무언가가 내가 살아야 할 조이 월드에 절대 가져가지 못한다는 사실, 세상의 모든 것은 결국 쇠망하고 썩고 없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물건뿐만 아니라 버릴 수 없는 미움이나 복수 같은 감정들도 마찬가지다. 그 모든 이 세상의 것들은 신의 나라에 가져갈 수 없다. 그리고 이 모든 선택들은 나에게 주어진 자유의지에 따라 내가 하는 것이다. 신은 나에게 요구하지 않는다. 나 자신을 추구하면 미움과 외로움과 절망과 분노와 망함과 썩음을 갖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붙들면 그가 준 하나님의 자녀됨 뿐이 아니라 내 손에 움켜쥔 모든 헛된 것을 버릴 수 있다.
자, 여러분, 오늘로서 Mere Christianity 기독교의 본질 16편을 모두 끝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Mere Christianity는 저에게 하나님과 그분의 인간에게 가진 의도를 이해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C.S. 루이스가 제시하는 New Man이라는 인류의 새로운 종족으로 거듭 태어나시기를 여러분 모두에게 기원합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인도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